오늘 이 말씀을, 본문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어머니 로이스와 유니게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우리 어머니들이 오늘 복된 Mother's Day지만은 끝까지 믿음의 어머니로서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느 회사 광고 카피 문구가 이렇습니다. Mothers happy, everybody happy. 엄마가 행복하면 그 가정의 모든 식구들이 행복해진다. 아마 그 회사는 특별히 중년 여성들을 위한 그런 제품을 파는 회사 같아요. 그래서 자녀들에게, 엄마에게 열심으로 선물해라. 그러면 엄마도 행복해지지만은 오히려 너희들이 행복해질 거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귀한 지혜로운 상수를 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반대로 말하면 어머니가 불행하면 집에서 온 식구들이, 가족들이 다 우울해지고 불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어머니 주일인데요. 우리 모든 어머니들이 지금보다도 더욱더 남은 인생이 행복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대로 자녀들을 양육하면서 그 자녀들이 잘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보다도 더 큰 어머니 행복이 있을까 싶습니다. 오늘 어머니 주일을 맞이해서 젊을 때부터 귀하게 쓰임받은 주의 종 디모데를 훌륭하게 이런 그의 어머니 유니게와 외할머니 로이스에 대해서 좀 생각하면서 우리 어머니들이 자녀들로 인해서 끝까지 행복한 삶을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울이 제일 차 선교 여행을 떠날 때에 이 터키 남쪽 지역을 일 차로 다녀오죠. 이 팔레스타인 북쪽에 있는 안디옥 교회 파송을 받아서 배를 타고 이 지중해 작은 섬 키프로스에서 복음을 전하고 다시 북쪽으로 배를 타고 터키, 지금의 튀르키예인데요. 그 남쪽에 내리게 됩니다. 그 지역을 크게 갈라디아 지역이라고 말하고 그쪽에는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이런 성이 있습니다. 도시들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오 절 이하에 보면 먼저 이 이고니온에서 전도하던 바울과 일 차 전도여행은 바나바와 함께 가죠. 그 일행이 핍박 때문에 그 오른쪽인 루스드라, 더베로 피신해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이게 사도행전 십사 장 오 절 이하 칠 절에 잘 나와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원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그랬죠. 이 사도 바울은 제일 차 선교 여행에서 이제 돌아온 다음에 약 일 년 반 내지 이 년 정도 지난 다음에 이 차 전도단을 꾸려서 선교 여행을 떠납니다. 어디로 가는가 하면은 일 차 때에 처음 갔던 그 지역에 복음의 씨앗을 뿌렸는데 어떻게 어, 교회가 어린 가정교회 같죠. 초창기는 그런 교회가 이제 뿌리를 내리고 잘 성장을 하고 있는가, 사실 그걸 확인하고 어, 싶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그 지역을 방문하는데 바로 이 더베와 루스드라 이 두 지역도 방문을 합니다. 바로 그때에 디모데를 만나게 됩니다. 아주 청년 디모데를 만났을 때 바울의 마음이 아주 기뻤습니다. 그는 훌륭한 젊은 주님의 제자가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그 어머니도 역시 예수님을 믿고 있었습니다. 제자라는 뜻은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와 나의 인생의 주인, 주님으로 그렇게 믿고 섬긴다라는 의미가 있죠. 아마도 그들은 이렇게 일 차 바울 그 전도단을 통해 가지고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구세주와 주님으로 영접을 하고 주님의 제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그 지역에 교회를 섬기며 그들은 교회 일원으로 귀하게 주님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디모데와 그 어머니는 벌써 예수님을 신실하게 믿는 주님의 제자였다는 거예요. 일 차 선교 여행 때 디모데와 그 가족이 예수님을 믿었다면 이 년여 만에 사도 바울이 다시 그 지역을 방문했기 때문에 이 디모데 가정은 이 년도 채 안 되는 그 짧은 기간에 아주 훌륭한 신앙의 가정으로 세워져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앞에 말씀처럼 원래 디모데 어머니는 유대인이고 그 아버지는 이방인 헬라인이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이 디모데는 이중 문화권의 환경을 가진 청년이었죠. 어린 시절에 정체성의 혼란도 있을 법한데 이 디모데는 신앙 좋은 어머니의 영향으로 아주 훌륭한 주님의 제자가 되어 있었던 겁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마지막 말씀에 보면 디모데의 가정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랬습니다. 바울은 그 청년 디모데의 마음속에 이렇게 거짓이 없는 참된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고 칭찬합니다. 그런데 그 믿음은 어떻게 해요? 그 외할머니 로이스에게도 있었고 또 유니게도 있었는데 그 믿음이 내게도 있구나, 바울, 어, 디모데에게도 있다라는 것을 어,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의 어머니들은 이렇게 자기 안에 있는 신실한 믿음을 자녀들에게 이렇게 어, 전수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거짓 없는 참된 믿음이 뭘까요? 거짓 없다라는 것은 원어적으로는 어, 위선과 반대되는 개념이다. 그렇게 사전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위선적인 신앙생활을 여러분이 생각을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바리새인이죠. 바리새인. 그들은 율법을 철저하게 누구보다도 연구를 했고 가르쳤고 지켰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내용뿐만 아니라 그 율법에 대해서 랍비들이 여러 가지 또 조항으로 쪼개서 해설해서 정해놓은 그것까지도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서 그걸 율법으로 지켰습니다. 그게 육백 가지가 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향해서 외식하는 자들이라 라고 책망을 했죠. 율법의 조항들은 철저히 외적으로 지켰는지 모르겠지만은 정말 그 마음 중심에 하나님과는 동떨어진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디모데 가정이 전수한 거짓이 없는 믿음은 율법 조항을 그 문자적으로 지키는 그런 교육 교훈이 아니었을 겁니다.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 거짓 없는 그 믿음이 이 아들 디모데에게 전해지지 못했을 것이고 율법적인 사람으로 오히려 그렇게 성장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이 디모데도 말 그대로 주님의 책망을 받는 위선적인 바리새인 무리에 속하고 말겠죠. 이 자신들의 의에 대해서 자랑하면서 교만한 마음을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마음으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런 바리새인, 이것은 주님이 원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아무리 열심으로 신앙생활을 해도 외식적인 하나님 앞에 정말 겸허하게 은혜를 사모하고 순종하는 그런 믿음을 주님은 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도 우리 자녀들을 양육할 때에 율법적으로 이래라 저래라 그렇게 하기보다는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아이들이 느낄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말로 삶으로 아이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어떤 의미에서 가장 이렇게 신실한 진솔한 믿음을 자녀들에게 전해주는 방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배려에 우리가 추구해야 될 신앙의 삼 대 요소 중에 하나로서 전적인 은혜, 우리가 은혜로 주님을 섬기고 은혜로 신앙생활하자. 은혜 받기 위해서 먼저 은혜 받는 자리에 나오고 또 은혜 받는 자리에서 우리가 은혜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영향을 받고 받은 은혜를 우리가 성도님들에게 쓰는 나눔으로 은혜의 공동체가 될 때 이렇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교회로 든든히 세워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녀들이 잘못했을 때 율법을 가지고 책망하고 그렇게 살지 못했다고 비난한다면 사실 부모님의 그 외식적인 신앙에 어떻게 실증을 느끼고 겉으로는 어릴 때는 부모님 따라 이끌려 교회 올지 모르지만은 머리가 크면 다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진솔하게 우리 부모들은 우리도 너희들처럼 연약한 존재다. 죄를 지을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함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신앙생활을 하자. 그런 자세로 그런 모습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 자녀들이 귀한 순수한 신앙으로 자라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내 열심이 오히려 주님보다 앞서지 말고 주님의 은혜보다 앞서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는 바닥이 났는데 그냥 내가 맡았기 때문에 주어진 일에 충성한답시고 열심히 교회 생활하다 보면 언젠가 머리가 완전히 번아웃이 되고 실족하고 그래서 정말 오랫동안 교회를 등지게 되는 경우, 그런 경우들을 사실 목회를 하면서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디모데의 어머니와 외할머니가 그리스도를 몰랐겠지만 적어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다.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히 필요함을 가르칠 것이고 바울을 만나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히 성취되었다라는 사실을 디모데가 배웠을 때에 그 어머니에게 그렇게 교육받은 이 디모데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이렇게 양육을 받을 수 있게 되었을 겁니다. 우리들도 자녀들에게 이런 하나님의 은혜에 기초한 거짓과 위선 없는 진실한 믿음이 전해지도록 늘 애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디모데 뒤에는 이렇게 어머니 유니게가 있고요. 유니게 뒤에는 또 역시 디모데 외할머니 그의 어머니 로이스가 있었습니다. 어머니 로이스는 딸 유니게를 이렇게 순수한 그런 은혜 신앙으로 잘 길렀고, 유니게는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으로서 그 지역의 헬라인과 결혼을 한 것 같습니다. 당시는 헬레니즘 문화가 그렇게 유행했던 시기 때문에 민족을 뛰어넘어서 이렇게 다문화 가정을, 가정을 꾸리는 경우가 아주 많았습니다. 헬라 제국을 건설한 알렉산더의, 알렉산더 대왕의 정책이 그랬습니다. 문화를 혼합하고 여러 그 점령한 여러 민족들을 이렇게 혼합을 하는 것을 장려했습니다. 그래서 제국 안에서 그냥 내 민족, 네 민족, 그래서 서로 다투고 갈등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큰 민족 덩어리로서 아울러 이렇게 헬라 제국을 발전시키기를 그는 도모한 거죠. 그래서 당시는 다문화 가정이 아주 많았던 것입니다. 이 다문화 가정을 이룬 유니게는 아마 친정 어머니 이렇게 로이스를 자기 집으로 이렇게 모셔서 잘 섬겼던 것 같습니다. 유니게 남편은 이방인 헬라인이었지만은, 그래서 예수님은 아직까지 뭐 믿었다는 증거를 성경에 찾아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선한 사람이었는지 장모님을 자기 집에서 잘 그렇게 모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아내, 그 아들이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어느 정도 허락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디모데는 이 헬라 지역에 살면서 유대인 어머니와 헬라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나 자랐죠. 그런데 디모데가 유대인으로 자랄 수 있었던 게 무슨 이유 때문입니까? 바로 그의 외할머니 그리고 어머니의 신앙적인 영향력이 주변의 다른 신앙, 다른 문화보다도 더 영향이 컸기 때문에 가능했을 것입니다. 우리도 그들처럼 이렇게 고국을 떠나서 이역만리 미국 땅에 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미 이 예수님의 시대에 벌써 지난 오백 년 동안 나라가 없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흩어져도 회당을 중심으로 열심으로 성경 교육을 했죠. 그래서 자기들은 야훼 하나님의 선민이고 하나님이 특별히 자기들 선택해서 하나님께서 끝까지 그 민족을 책임져 주신다, 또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을 그들은 잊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이 어머니들은 말씀을 일찍부터 잘 양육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이스는 딸 유니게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을 했고, 유니게는 그 아들 디모데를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한 거예요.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토라의 말씀, 이 구약, 야훼 하나님 유일신앙을 가르쳤고 또 그 모세의 율법은 우리가 선민으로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법이다, 그렇게 가르치며 또 지켰습니다. 이렇게 구약 성경을 통해서 그들은 말씀대로 살기를 원했고 또 예언된 메시아에 대한 그 소망, 기대를 가지고 기다렸을 겁니다. 성도라면 대개 다 아는 상식이지만 아내가 유대인이고 남편이 이방인, 헬라인이면 그 자녀는 유대인으로 인정을 받게 되죠. 왜냐하면 자녀는 아버지보다도 어머니의 특별히 신앙적으로 영향력을 크게 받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그렇게 엄마만 유대인이어도 그 자녀를 유대인으로 그렇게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어, 이렇게 한 가정의 신앙적인 책임은 그 가정의 아버지에게 있습니다만은 어머니가 유대인일 때 그 자녀가 이렇게 유대인으로 인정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에게 알려주는 교훈이 매우 큰 것입니다. 즉 자녀들에게 영적인 감화를 끼치는데 어머니의 영향이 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머니 날이지만 자녀에 대해서 신앙적인 면에서는 남편보다도 내가 사실 좀 더 중요한 위치에 있다, 부담감을 사실 살짝 갖는 것도 필요합니다. 디모데의 뒤에 어머니 유니게가 있었고 또 유니게의 뒤에는 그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길렀던 이 로이스가 있었습니다. 디모데가 어렸을 때 성경을 잘 공부했다는 것은 성경에 잘 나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에 가보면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어려서부터 성경을 잘 알았다. 어떻게 알았을까요? 우리가 추적하건대 믿음 좋은 외할머니 그리고 어머니가 아버지보다도 이 자녀에게 성경으로 말씀으로 양육을 잘 한 것을 우리가 얼마든지 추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서도 어머니와 아버지들, 자녀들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늘 생각하며 자녀를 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때가 되어서 더베 루스드라 지역에 사도 바울과 바나바 일행이 복음을 들고 찾아왔을 때 이 로이스, 유니게, 디모데는 기쁜 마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이고 주님의 제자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이 차 방문 시에 바울이 디모데를 만났을 때 사도행전 십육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는 자니 그랬습니다. 디모데는 이미 루스드라와 이고니온 그 두 지역에서 그리스도인의 형제들로 하여금 참 귀한 아름다운 신앙을 가진 자라 칭찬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 한 문장에서 디모데의 어머니 유니게는 아들을 말씀과 믿음으로 얼마나 잘 길렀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 당시 디모데는 아직 사실 어린 소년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한 이 년 정도 지난 후에 이 차 선교 여행을 왔을 때는 청년이었지만은 뭐 갓 스물이 될까 말까 그 정도 나이였습니다. 이렇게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 지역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칭찬을 받는 참 아름다운 어, 신앙 청년으로 자랐다. 참, 어, 이 부모님의 신앙의 영향력이 얼마나 컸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으로 뭐 신앙의 본으로 양육했을 뿐만 아니라 이 믿음의 어머니들은 이 자녀를 위해서 기도했을 것으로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청소년으로 자라고 청소년이 청년으로 이렇게 자라면서 아름답게 바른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라기를 바라면서 기도합니다. 이 디모데가 어머니의 기도와 외할머니의 기도로 신앙이 잘 성장했으면 말할 필요가 없는데요. 자녀들은 신앙을, 신앙으로 기르기 위해서 우리 어머니들은 정말 세상 끝날까지 살아있는 동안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만나 교제하면서 그에게 있는 아름다운 신앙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그 선교팀에 합류시키기를 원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 절에 보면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로라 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clears throat> 디모데가 가지고 있는 그 이중문화의 장점을 잘 살리기 위해서 할례를 받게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어, 이 디모데를 대동하면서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으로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 이방인에게는 이방인으로 활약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거죠. 젊은 디모데가 이렇게 바울의 선교 여행에 합류할 수 있었던 그 배경 뒤에는 이 어머니 유니게 그리고 할머니 로이스와 심지어 그의 아버지의 헌신이 컸을 겁니다. 이 어린 나이에 이 낯설고 무서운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그 전도대에 딸려 보내는 것, 부모로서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쨌든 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영적인 감화를 줬을 때 디모데의 마음도 바뀌었지만은 그 가족들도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마음이 있었기에 그가 이 전도자들을 따라 나설 수 있도록 허락했을 겁니다. 우리 어머니들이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길러서 하나님 나라의 훌륭한 일꾼으로 내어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위해서 우리 자녀들의 건강, 그들의 정서, 그리고 어, 그들의 인성, 인격, 더 나아가서 사회성과 신앙까지도 이 모든 것이 뒤에 있는 우리 부모님들, 가족들의 헌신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 한국에도 제이의 로이스 유니게 같은 그런 분이 어, 책을 통해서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수원대 교수로 계신 오정극 교수, 이름은 남자지만은 사실 여교수입니다. 이분이 자기 그 정조 할아버지가 백여 년 전에 처음 신약 성경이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손에 넣게 되었고, 그것을 통해서 예수를 영접하고 그 신앙을 큰 딸에게, 큰 딸은 또 성경과 함께 어, 자기 큰 딸에게, 그리고 이 오정극 교수님 여도 큰 딸이 신앙과 함께 그 귀한 성경을 전해주고, 이제 은퇴 전에 이 귀한 성경과 함께 자기 믿음을 어, 자기 큰 딸에게 어, 그렇게 어, 전하노라 라는 어, 고백을 읽었습니다. 이 가문이 이렇게 귀한 신앙이 내려오면서 하나님의 복을 얼마나 많이 받았는지, 교회 안에서도 정말 다 그들이 섬기는 교회에서 훌륭한 일꾼으로 성도들에게 칭찬받고, 세상적으로도 이렇게 교수로 또 전문직으로 다 그렇게 존경받는 사람이 된 것을 봅니다. 이제 때가 돼서 디모데는 어머니와 아버지의 영향보다는 그의 멘토 사도 바울의 영향을 더 받는 나이가 되었죠. 디모데가 의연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모든 뒷받침을 한 부모님들은 이제 이 디모데를 하나님 나라 일꾼으로 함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디모데는 그의 평생을 사도 바울의 분신처럼, 그리고 사도 바울을 영적인 아버지로 섬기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을 했죠. 디모데는 나중에 에베소 교회 목회자가 되어서 오래 모범적으로 목회를 잘 하기도 했습니다. 우리의 부모가 우리를 눈물로 길러서 넓은 세상으로 내놓은 것처럼 우리도 역시 우리 자녀들을 눈물로 길러서 넓은 세상에 내놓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하나님의 교회에서 그들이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합니다. 이제 자녀들이 이렇게 성장해서 부모를 떠났다면 우리 부모, 엄마, 아버지의 역할이 완전히 끝났을까요?
그렇지 않죠. 이제 우리 자녀들이 성인이 되었지만은 애정을 가진 부모들은 계속해서 어, 따뜻한 관계를 가지고 때로는 사랑을, 때로는 조언을, 책망을 그렇게 하면서 정신적인 후원자로 계속해서 자녀들에 대한 관심을 끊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자녀를 향한 사랑과 관심은 바로 기도의 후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교훈할 때 때로 부모지만은 미숙해서 오히려 자녀들의 마음을 불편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형편을 아시고 그들의 입장에 맞게 감동하시고 역사하시면 얼마나 귀한 효과가 나타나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자녀들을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인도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디모데 어머니로서 유니게, 그리고 디모데 할머니로서 이모 로이스는 디모데를 위해서, 그리고 이제 전도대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떠난 그를 위해서 아마 평생 쉬지 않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오늘 어머니 날을 맞이해서 우리 교회 모든 어머니들도 디모데의 어머니 유니게처럼, 그리고 디모데 할머니 로이스처럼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첫째는 우리의 삶으로 보는 거짓 없는 믿음을 잘 전수하시길 바라고, 또 열심으로 우리가 말씀을 읽고 말씀에 능통해서 자녀들을 말씀으로 잘 양육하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이 자녀들을 위해서 늘 기도로 후원할 때 그 일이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거룩한 일이 될 줄로 압니다. 우리 어머니들이 이 귀한 하나님의 사역을 끝까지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자녀들이 교회의 큰 일꾼이 되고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는 모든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머니 날을 맞아서 돌아보니 어머니의 희생과 사랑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왔고, 또 우리가 장성하여 일가를 이루고, 또 우리에게 부모의 귀한 신앙을 이어받아 자녀를 우리가 낳고 양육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부족해서 우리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지 못할 때에 우리 마음은 너무나도 아픕니다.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지금이라도 우리 부모님들이, 어머니들이 특별히 기도로 저들을 후원하고 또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믿음의 본을 보임으로 말미암아 저들이 저희들보다 더 하늘 축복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